어, 너무 빅 맨인데? 어. 현우 형 진짜 덩크 연습해요. 저번에 신혼중에서 막 덩크 연습했다 하던데. 덩크, 덩크 연습하던데. 덩크
아이씨, 아이씨 수비. 내 주지 말라 그랬지. 수비 매치 빨리 잡고 그 사람 쫓아가는 거야. 매치 잡어. 매치 잡어. 동규야 너 놀잖아. 네가 놀잖아. 네 매치가 어딨어 지금.
어,
파울이야?
쳤나봐요. 적극적으로 파! 파울이라도 밖에.
나이스! 아, 그거 했어야 되는데. 아, 지금 다섯 개째예요, 심지어. 예, 예. 예, 일 쿼터. 아, 이 쿼터, 이 쿼터. 아, 일 쿼터, 일 쿼터.
일 쿼터, 일 쿼터, 일 쿼터.
일 쿼터고, 예, 맞아요.
몇 분이, 몇 분 남았어요?
오 분 남았어, 오 분 삼십 초.
적극적으로 파! 팀 파울이니까.
아우! 어? 아, 아, 아.
현우 형, 민우 형, 적극적으로 파, 적극적으로. 팀 파울이야.
핸드폰하고.
아이, 파라니까 슛 던지고 있어.
아, 십사 초, 십사 초. 십사 초.
좋아. 잘 탔다. 레드 볼. 어디죠?
아, 괜찮아요.
오이. And one이야.
잡는 게 어려운 게 아닌데 왜, 왜 자꾸 나 놓치지? 어렵네, 어렵네. Traveling. Red ball, red ball. 그냥 써! 자신감 있게.
형, 피하지 말고 몸을 붙여.
아니야, 아니야.
이거, 아.
Nothing 아니야.
아이, 팀 파울이라니까.
심판인데 가격 이거 외곽이 없어서.
아니, 외곽 문제가 아니라 들어가서 그냥 팔만 걸어도 파울 받는데.
너 못하잖아.
아, 나 진짜.
넌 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냐, 왜?
내가 screener가 있으면 내가 공격했지.
너 달리기도 잘 안 되는 애가.
와, 아깝다. 아깝다.
나이스. 좋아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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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
평소보다 멀었어.
어?
멀었어, 멀었어.
영영 저렇게 써야 돼.
저 새끼 어디가 저 이씨. 야!
아, 맨투맨이야?
어, 맨이야. 따라가는 거야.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골밑이 너무 헐거운데?
그러니까 이거는
골밑이 너무 헐거운데? 야,
아, 그러니까 자, 자 뚫린 건 잘못이긴 한데 골 밑에서도 너무 그냥 쉽게 내줬다 이거.
빅맨이 빅맨이 지금 네 명. 팀 파울. 그래 이렇게 빠 이렇게 받으라는 거지. Good shot.
파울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 지금. 아, 깜. 오, 나이스.
야, 가자미야.
사, 삼, 이, 일, 주세요.